다게스탄 도전자 우마르 누르마고메도프는 끊임없이 테이크다운을 노렸고 그의 상대인 늘 자신만만한 조지아 파이터는 마치 장난하듯 행동하며 해설진과 대화를 나누고 이미 이긴 듯 두 손을 들어 올렸다. 관중석에서 지켜보던 하빕 누르마고메도프조차 이런 대담한 행동에 놀란 듯 보였다. 이 경기는 너무나 큰 기대를 모아 거의 메인 이벤트를 가릴 정도였다. 오랫동안 기다려온 이 충돌 전 둘의 길은 아주 달랐다. 전설 하빕의 사촌인 우마르는 날카로운 타격과 질식시키는 그래플로 무패 기록을 쌓으며 이 체급에서 가장 위험한 신성 중 하나로 자리 잡았다. 반면 무랍 다발라슈빌리는 끝없는 속도, 지치지 않는 압박, 흔들리지 않는 근성으로 밴텀급을 올라왔고 그에게 머신이라는 별명이 붙었다. 이 매치는 스타일 대결로 불렸다. 다게스탄의 계산된 인내심 대 조지아의 격렬하고 멈추지 않는 공격. 챔피언인 무랍은 더 쉬운 방어전을 기대했고 우마르가 타이틀 도전자 자격이 없다고까지 했다. 하지만 첫 두 라운드 동안 도전자는 훌륭했다. 거리를 잡고 깔끔한 콤비네이션을 맞추고 여러 테이크다운을 막아내며 자신이 이 무대에 설 자격이 있음을 증명했다. 잠시나마 흐름이 우마르 쪽으로 기우는 듯했다. 하지만 경기 중반 무랍은 특유의 강한 리듬으로 속도를 올렸고 우마르를 펜스에 몰아붙이며 반복해서 그를 매트로 끌어내렸다. 매 테이크다운마다 관중은 크게 환호했고 우마르는 지쳐가며 버티기 힘들어졌다. 무랍은 그 기세를 타 쇼보잉까지 하며 교환 사이에 팔을 들고 중앙에서 말을 던지다 다시 행동으로 뛰어들었다. 또 하나의 폭발적인 더블 레그와 숨막히는 상위 컨트롤로 챔피언은 자신의 우위를 굳혔다. 마지막 종이 울렸을 때 무랍 다발라슈빌리는 명확한 판정승을 거두었고 우마르 누르마고메도프에게 생애 첫 패배를 안기며 밴텀급 정상의 지위를 다시 확인했다.